AR Auto Reviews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많은 RV 애호가들이 기다려온 이천이십육 GMC Savana 삼천오백 미니 모터홈의 상세 리뷰와 스펙, 기능, 그리고 실제 사용감에 대한 깊이 있는 분석을 전해드립니다. GMC Savana 시리즈는 오랫동안 상업용 밴과 캠핑 개조 플랫폼으로 사랑받아왔으며 이천이십육 년형 Savana 삼천오백 미니 모터홈은 더욱 향상된 내구성, 넓은 실내 공간, 업그레이드된 편의 기능, 그리고 현대적인 생활 솔루션을 통해 장거리 여행자와 풀타임 RV life를 즐기는 사람들에게 최적의 선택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번 모델은 클래식한 body on frame 구조의 장점을 유지하면서도 최신 안전 기술과 주행 보조 시스템까지 포함해 전반적인 완성도가 눈에 띄게 높아졌습니다. 이천이십육 GMC Savana 삼천오백 미니 모터홈은 외관부터 실용성을 우선으로 설계되었습니다. 견고한 프레임, 강화된 서스펜션, 그리고 기존보다 더 넓어진 측면 캐빈 라인이 특징입니다. 모터홈 전용 roof pop-up 구조와 확장 패널 덕분에 이동 중에는 컴팩트한 크기를 유지하고 캠핑 시에는 넉넉한 생활 공간을 제공합니다. 엘이디 헤드램프와 테일램프는 에너지 효율성과 시인성을 모두 향상시켰으며 크롬 그릴과 간결한 바디라인은 클래식 GMC 디자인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구성했습니다. 또한 RV 전용 외부 수납 공간, 어닝 시스템, 외부 샤워 포트, 그리고 사이드 유틸리티 도어 등은 장기 여행자들에게 매우 실용적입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이천이십육 Savana 삼천오백 미니 모터홈의 진정한 매력이 드러납니다. 넓고 개방적인 floor plan, 고급 내장재, 그리고 다양한 생활 기능들이 조화롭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운전석과 조수석은 새로운 인체공학 디자인으로 장시간 이동에도 피로를 줄여주며 회전 가능한 captain chair 기능을 통해 내부 거실과 자연스럽게 연결됩니다. RV 중앙에는 컴팩트하지만 실용적인 주방 공간이 자리 잡고 있으며 인덕션 쿡탑, 스테인리스 싱크, 전자레인지 겸 오븐, 대용량 RV 냉장고 등이 제공됩니다. 수납 공간 역시 상부 캐비닛부터 벽면 수납까지 풍부하게 마련되어 있어 장비와 식재료를 넉넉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침구 공간은 고급 매트리스와 프리미엄 패브릭 마감으로 편안함을 강조하고 있으며 팝업 roof 확장 시 두 사람이 여유롭게 잘 수 있는 상단 침대가 형성됩니다. 하단 소파 베드는 필요에 따라 침대로 변환할 수 있어 가족 단위 캠핑에도 적합합니다. 화장실 공간은 미니 사이즈임에도 불구하고 샤워, 세면대, 카세트 변기 등 필수 기능을 모두 갖추고 있으며 방수 패널과 환기 시스템이 내장되어 편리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기술적인 부분에서도 이천이십육 GMC Savana 삼천오백 미니 모터홈은 큰 발전을 이루었습니다. 완전 통합된 스마트 컨트롤 패널을 통해 실내 조명, 물탱크 레벨, 배터리 잔량, 히터 및 냉난방 시스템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알브이용 고효율 리튬 배터리 팩과 삼백 와트 물결표 육백 와트급 태양광 패널 옵션을 장시간 이동 및 off-grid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전력을 제공합니다.
블루투스 오디오 시스템, 무선 인터넷 라우터 옵션, 옵시포트, 다기능 충전 스테이션 또한 현대적인 여행자를 위한 필수 요소입니다. 이천이십육 Savana 삼천오백 위 가장 큰 강점 중 하나는 주행 성능입니다. 육, 육 리터 브이에잇 엔진은 가장 무거운 캠핑 장비와 완전 적재 상태에서도 안정적인 파워를 제공하며 부드러운 변속과 균형 잡힌 토크 배분 덕분에 장거리 주행이 더욱 편안해졌습니다. 향상된 서스펜션 시스템은 모터홈 특유의 흔들림을 크게 줄였고 고급 브레이크 시스템은 안전성을 강화했습니다. 또한 트레일러 견인 능력도 우수해 추가 장비나 보트 등을 연결할 때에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안전 기능 역시 최신 기준을 충족합니다. 전방 충돌 경고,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모니터링, rear cross traffic 알림, 삼백육십 도 카메라 시스템 등은 RV 운전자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크고 무거운 차량 특성상 시야 확보와 안전 시스템의 중요성이 큰데 이번 모델에서는 이러한 부분을 강화했기 때문에 초보 RV 유저도 더 안정적으로 차량을 다룰 수 있습니다. 실사용 환경에서도 이천이십육 GMC Savana 삼천오백 미니 모터홈은 뛰어난 효율성을 보여줍니다. 물탱크와 폐수탱크 용량이 증가해 장기 체류가 가능하고 고성능 히터와 에어컨 시스템은 사계절 어디서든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차량의 단열 성능도 크게 개선되어 여름과 겨울 모두 안정적인 온도 유지가 가능합니다. 수납 공간이 넉넉하고 실내 동선이 효율적으로 설계되어 있어 작은 공간에서도 생활의 불편함이 최소화됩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이천이십육 GMC Savana 삼천오백 미니 모터홈은 편안한 주행 성능, 실용적인 내부 공간, 최신 기술, 그리고 튼튼한 내구성을 모두 갖춘 완성도 높은 알브이입니다. 초보 캠퍼부터 프로 캠퍼까지 모두 만족할 수 있는 구성으로 장거리 여행과 off-grid life를 즐기려는 사람들에게 특히 적합합니다. 오늘 AR Auto Reviews에서는 이천이십육 GMC Savana 삼천오백 미니 모터홈의 모든 특징과 장점을 깊이 있게 살펴보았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을 부탁드리며 앞으로도 최신 차량 리뷰와 세부 분석을 계속 받아보고 싶다면 꼭 채널 구독을 눌러주세요. 구독과 알림 설정은 여러분의 한 클릭으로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